오늘은 어, 금요일입니다. 어, 비가 지금 엄청 와요. 그래서 아이들 전부 다 세팅해서 우산 어, 씌워서 지금 밥을 먹이고 있거든요. 비가 오면 이 영상도 찍기 힘들어요. 혼자서 이거 다 하기 때문에. 우산 다 놓고 아이들 밥들이 챙겨주고 이래 하려면 엄청 힘들어요. 그래서 전부 다 우리 어, 치즈는 여기 지금 어, 밥을 먹고 있어요. 전부 다 아이들이 제가 조금 너무 비가 많이 와서 조금 늦게 이래 나왔거든요. 막 난리더라고요. 아이들은 이제 아침 되면 고깃밥을 기다리기 때문에 비가 어, 아침부터 너무 엄청 왔거든요. 너무 많이 오면, 너무 많이 올 때는 나올 수가 없어요. 어, 그래서 이렇게 세팅을 하고요. 했어 지금 우리 치즈 어, 지금 맛있게 먹고 있거든요. 어. 용감이는 지금 아직 비가 아까 중에 많이 왔기 때문에 내려오질 않아요. 용감아! 다롱이는 울면서 저 밑에서 올라오더라고요. 다롱아, 아유, 배가 고팠어. 지금 정신없이 먹고 있어요, 다롱이가. 용감아! 다롱이가 저렇게 밥을 정신없이 안 먹는데 오늘은 제가 조금 비가 와서 조금 늦었거든요. 그러니까 정신없이 먹고 있거든요. 아, 비가 지금 비 오면 미끄럽고 정말 조심하지 않으면 어, 큰일 나거든요. 용감아! 다롱이는 오는 길에 저기 지금 먹고 있어요. 다롱이도 난리더라고요. 제가 조금 늦으면 아이들이 기다리거든요. 하염없이. 저쪽을 보고는 하염없이. 어, 다롱아, 아롱아, 밥 다 먹었어. 아이고, 이제 기분이 좋아. 밥 내놔라고 막. 아이고, 이제 다 먹었어. 아이고, 오늘은 막 깨끗이 먹었네. 오늘은 사료도 한 톨도 없이 다 먹었어요. 고깃밥이고 뭐고 막 싹싹 긁었어요. <laughs> 그래, 배가 고팠어. 어, 아이고, 그래, 그래 나니까 막 오니까 난리예요, 난리. <laughs> 음, 아이고, 이 맛있다고 입맛 다시는 거 봐요. 맛있었어. 어? 그래, 이제 조금 쉬라, 저 겨울집 안에. 어? 빨리 겨울집 안에 들어가서 쉬어라. 그지? 어휴, 우리 아롱이 아줌마 많이 기다렸구나. 어? 저기서 하염없이 저, 이 밑에서 저쪽을 <laughs> 저쪽을 하염없이 바라보고 있어요. 저 밑에서. 저 의자 밑에 비 조금 피하는 데라고. 아유, 이 보면 단순해가 우리 아롱이도 보면 순수하고 너무 단순해. 그래. 아이고. 그래, 우산까지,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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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산까지 이래 해서 해줘야 되니까. 어, 제가 엄청 힘들어요. 혼자서 이래 누군가 둘이 하면 우산 피고 이래 밥을 챙겨주고 하면 되는데 혼자서 이 일을 다 해야 되니까 정말 이제는 막 이래 조금 벅차거든요. 우리 다롱이 아직도 먹는가 모르겠어요. 아이고, 세상에 다롱이가 지금 엄청 먹고 있어요. 아까부터 내 챙겨줬거든요. 그런데도 막 엄마 끝까지 요거 저거 요거 찍고 지금 다 먹고 있어요. 용감아, 용감이가, 아, 아, 용감아, 치즈도 우산까지 다 펼쳐서 아이들 밥 주려고 하다 보니까 제가, 아, 행복아, 비가 많이 오니까 많이 왔거든요, 아이들이. 행복아, 행복아, 하늘아, 여기서 먹여야지. 여기 그래도 비가 조금 여기 피할 수 있는 공간이거든요. 하늘아, 행복아, 비가 너무 오니까 아이들이 지금. 하늘아, 하늘아. 여기는 아이들 그래도 사료가 있기 때문에 아마 어, 사료를 먹었을 거예요. 사료를 먹었네요. 보니까 사료가 있기 때문에 어신에 이 사료를 먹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겨울집에 딱 너무 비가 여기도 겨울집에 있나 봐요. 아, 행복아. 아유, 이 세상에 행복아. 가자. 밥 먹으러 가자. 행복아, 거기서 먹으면 안 돼. 이리 와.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하늘아. 행복이 이리 따라와. 따라오라. 말을 잘 들어요, 행복이는. 어서 이리 와, 이리 와. 그래, 옳지. 아유. 행복이 이리 와. 괜찮아. 하늘아. 비가 많이 오니까 집사가 이 빗속에 오겠나 싶어서 다들 겨울집에 있었나 봐요. 아유, 지금도 비가 아, 오고 있거든요. 행복아, 밥 먹자. 그래도 아침에 이리 든든하게 먹이놔야 아이들이 하루가. 아, 자, 아유, 행복이 기다렸지. 아니야, 여기 와서 밥 먹. 어서 먹. 자루는 거기서 아마 조금 먹었을 거예요. 어서 먹어. 하늘아. 행복이 먹고 있어. 하늘. 요즘 행복이 살이 많이 쪘어. 어서 먹어, 어서 먹어. 어서 먹어. 하늘아. 제가 보고 있으면 행복이도 조금 소심해서 먹고 있어. 어서 먹어. 봐봐요. 될 수 있으면 안 봐야 아이들이 편하게 먹더라고. 어, 이제 편하게 먹고 있죠. 좀 있으면 제가 불렀기 때문에 또 구름이 하고 어, 하늘이 하고 내려올 거예요. 그러면 챙겨주면 되거든요. 제가 여기 또 아이들 어, 물도 갈아줘야 되고 이러기 때문에. 용감아, 용감아. 용감이는 아직 안 내려왔나 봐. 이제 아유, 우리 다롱이는 다 먹고 간 것 같아요. 오늘 배가 고팠는가 많이 먹었어요. 다롱아. 용감이가 빨리 내려와야 되는데. 다롱이가, 아유, 다롱이가 엄청 먹었네요. 세상에. 엄청 먹었어요, 다롱이가. 어. 치즈야, 다 먹었어? 어? 치즈. 치즈 다 먹었어? 치즈도 지금 다 먹고 피했네요. 치즈도 아마 겨울집 속으로 이렇게 피는 것 같아요. 아이들이 비가 오면 지금 어, 다들 그래도 잘 피하고 있거든요. 오늘 영상을 제가 여기서 종료하고 비가 와서 지금 우산 저도 들고 폰 들고 이러니까 너무 힘이 들거든요. 아이들 지금 오는 대로 챙겨주고 여기 또 마무리할 게 많아요. 물은 꼭 제가 이래 또 이래 어, 갈아주거든요. 이 먼지 왜 그러냐면 이 전부 다 먼지가 다 들어가 있어요. 이래서 물마다 그래서 제가 하루도 빠짐없이 물은 또 제가 다 이렇게 갈아줘요. 어, 그리고 마무리 제가 비가 좀 있으면 또 엄청나게 올 것 같아요. 어, 우리 집 공사도 한다고 엄청 바빴거든요, 제가. 아, 열흘부터 제가 집 공사까지 하고 이러니까 막 아, 집도 좀 치우고 정리하고 한다고 너무 바빴어요. 어쨌건 아이들 지금 그래도 하루도 어, 집에 공사해서 엄청 바쁘고 제 몸도 지금 너무너무 막 안 좋거든요. 겹쳐서 하니까. 그런데 안 할 수도 없고 여기 나와서 안 챙겨주면 제가 마음이 안 편해서 꼭 나와서 챙겨 어, 주고 가서 집에 일을 이래 아, 마무리 이래 하고 그, 아, 그러거든요. 그래서 저도 엄청 바빠요. 제가 어, 아이들 요 밥 주는 어, 후에 또 막 제 나름대로의 또 하는 그게 있거든요. 그러기 때문에 엄청 바쁘답니다. 지금 용감이는 지금 아직 안 내려왔는데 내려오면 챙겨 먹였어. 이래 제가 마무리하고 어, 갈 거예요. 어쨌건 다들 아, 금요일 이제 어, 추석이거든요. 오늘부터 추석 연휴 다들 이래 어, 잘 보내시고요. 우리 아롱이 한 번 더 보고 어, 지금 용감이하고 용감이하고 지금 아직 나오지를 않아서. 아롱이는 봐요. <laughs> 아롱아 <laughs> 그래 그래. 아이고 아롱이 오늘 막 이봐요. 아롱이는 지금 한 톨도 없이 깨끗하죠. 그럭 봐요. 설거지한 것 같아요. 싹 다 먹고 배가 부르니까 이제 얌전히 새색시 같이 앉아있죠. 아이고 이. <laughs> 아롱아, 어? 추석 잘 보내세요 해라. 어? 아롱, 추석, 추석 다들 잘 보내세요. 그래. 어? <laughs>